자, 좋습니다. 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과 지투지바이오 같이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 좀 영상을 찍는 이유는 당장 내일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1대2 무상증자를 받을 수 있는 권리를 마지막 날로 받을 수 있는 권리락이기 때문에 결국 내일 상당한 변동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결국에 매도를 하면 좋은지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여러분께서 신주를 받는 게 좋은지 여러분들 평균 단가에 따라서 할 수 있는 전략들을 나눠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우리가 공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께서 착각하시는 게 있어요. 자, 신주 배정 기준일이 2025년 11월 6일이에요. 자, 그러면 6일이면 무슨 날이죠? 목요일이에요. 자, 근데 목요일 날에 사실 여러분께서 이 주식을 갖고 있으면 권리락을 받을 수 있을까요? 즉 권리를 행사할 수 있을까요? 절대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여러분께서 신주 배정일 D-2일이 결국 우리가 흔히 말하는 권리락이에요. 그럼 여러분께서 적어도 11월 4일 마지막에 장 막판까지 이 종목을 갖고 있어야, 이 주식을 갖고 있어야 여러분께서 1대2로 무상증자를 배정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다시 말해서 11월 4일 날 내일이 결국에 주가 상승이 크게 나올 수 있는 마지막 날이고, 반대로 말해서 11월 5일 날이 결국에 하락이 나올 수 있는 날이라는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께서 선택을 하셔야 돼요. 내가 상승분을 먹고 일단 나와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 그래서 어느 정도 우리가 이번에 무상증자를 받을지 말지를 결정하려면 여러분께서 언제 매수했는지가 가장 중요하게 될 거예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미 여러분들 어제 영상을 찍어드렸던 게 주말에 찍어드렸죠. 자, 1대2 무상증자 이번 주 권리락인 4일이 가장 중요하다. 무상증자를 받는 게 유리할까? 영상 속에 정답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 어차피 얘는 4일까지는 올라가니까 여러분들 매도하지 말자라고 말씀드렸던 게 16만 원이었죠. 그런데 결국에 제가 말씀드려도 올라가기는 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께서 그럼 무상증자를 어떻게 받는 게 좋을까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서 샀다라고 하시면 사실 여러분께서 이 종목을 좀 길게 가져가셔도 문제가 없을 거예요. 근데 문제가 뭘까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종목을요 9월달 또는 10월달에 매수하셨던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여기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내일 내가 어느 정도 얘가 다시 한번 이렇게 회복을 할 거기 때문에 비중을 줄이는 전략들이 오히려 더 유리할 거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께서 만약에 여기서 비중을 줄이신다고 하시면 바로 여기서 권리락 이후에 해지가 나올 때 매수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께서는 신주 상장을 하면 그때 매수를 잡아가시는 게 오히려 똑똑한 매매법이 될 수 있을 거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즉 여러분께서 평균 단가가 지금 주가보다 훨씬 낮다라고 하시면, 특히 저는 15만원 미만이라고 하시면 굳이 여러분께서 매도하는 것보다는 분명히 가져가셨다가 무상증자를 받는 게 가장 좋고, 여러분께서 20만원대에 매수하셨다라고 하시면 내가 어느 정도 일단 내일 매도 타이밍을 잡아가시는 게 핵심이 될 거다. 내일 결국에 이 종목은 20만원 돌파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으니까요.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 지투지바이오가 최근에 논란이 됐던 게 뭐예요? 결국에 지금 영업이익이 지금 마이너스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결국 최근에 또 말이 나왔던 게 고점에서 결국 기관들이 많은 매도를 했다. 그리고 오버행에 대한 이슈들, 그리고 1대2 무상증자를 하면 분명히 이게 단기적으로는 호재가 될 수 있지만 회사의 유보금이 많이 까이기 때문에 거기 따라서 재무 압박을 받을 수 있다라는 리스크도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번에 그래서 어느 정도 이 호재성 재료로 얘들이 주가를 띄웠지만 결국 이 하락 추세가 이번에 끝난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결국 이게 단발적으로 어느 정도 미봉책이 될 수는 있지만 결국 이 추세가 다시 한번 나오면서 또 여러분들을 괴롭힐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께서 어느 정도 내가 일단은 매도를 할 분들은 매도를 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될 거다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또 궁금할 거예요. 아니, 그러면 내가 도대체 이 종목을 좀 어떻게 공략하면 되는데, 또는 최근에 내가 지금 손실 보고 있는데 내가 매도 타이밍 문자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010-2729-6569로 G2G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요, 제가 뭐 보내드리죠? 여러분들한테 한번 매도를 언제 한번 해보세요. 매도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언제요? 당장 내일이요. 내일 여러분께서 매도하실 분들 매도하시면 되고, 그 전까지는 뉴스 보내드리고 제가 여러분한테 유상증자, 무상증자에 대한 이슈들 제가 계속적으로 짚어드렸죠. 그래서 제가 이러한 내용들 다시 한번 여러분들 말씀드리면서 일정에 대한 공유들, 그리고 여러분께서 뭐 지금 주주들이 지금 지분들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께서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만 제 핸드폰으로 G2G 남기시면 제가 내일 여러분한테 언제 한번 매도해보세요, 매도하실 분들 한번 해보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숫자 7도 같이 남기시면요, 실제로 제가 투자한 종목들 위주로 제가 이 종목을 왜 투자했는지 여러분들 같이 좀 공유해드릴 거니까, 만약에 여러분께서 또 다른 종목들도 뭐가 투자할 만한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지금 제 포트폴리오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으로 각각 문자 주시면 돼요. 어차피 돈 내는 거 있나요? 모두 다 무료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제가 여러분한테 항상 이 문자만 보내드릴 거예요. 뭐 제가 리딩방 같은 거 운영하자고 하시는데 그러지 않고요. 문자 안에는 근거가 들어있으니까 여러분께서 판단하기는 무리가 없을 거다. 그래서 그 용도로 쓰실 분들만 제 핸드폰으로 각각 문자 주시면 되시겠죠. 자, 그러면 차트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여러분께서 지금 걱정하시는 게 뭐예요? 결국 최근에 하락이 나왔지만 지금 결국에 어느 정도 이 무상증자 이슈로 다시 어느 정도 추세를 바꿀 수는 있을 거다라는 거죠. 하지만 11월 6일 날 이때가 아니라 바로 내일이 권리락인데, 그러면 11월 5일 날에는 어떻게 될까요? 결국 내일 얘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쭉 떨어지면서 또 이렇게 하락 횡보를 할 거예요. 그럼 결국 여러분께서는 이 상승분을 먹는 게 더 유리할 분들이 있을 거고, 그런 결국에 여기서 매수했던 분들이 되겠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좀 하락이 나오고 신주 상장이 되면 또 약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아요. 결국에 한 달 뒤에 또 물량들이 풀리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일단 이 종목을 내가 일단 기회가 되면 정리하는 게 가장 우선이고, 두 번째로는 내가 만약에 매수한다고 하면 신규 상장이 되는 그 시점이 가장 중요할 거다. 그리고 이전에 매수했던 분들은 그냥 내가 조금 더 가져가셔도 문제가 없을 거다 정도로 여러분께서 생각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결국 이 종목도 다시 급등 나오고 다시 떨어지면서 여러분들 또 다시 한번 당분간 괴롭힐 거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무상증자보다는 매도 기회를 잡는 게 현실적인 전략이 될 거다. 거래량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거래량이 실리기는 했죠. 하지만 이 거래량이 진짜 우리가 말하는 세력들이 매수했다라고 보기보다는 결국 권리락 직전에 보통 올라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것들을 이용해서 고점 매도할 수 있을 거다라는 거죠. 최근에 그랬던 비슷했던 종목 좀 볼까요? 블루엠텍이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얘도 1대2 무상증자를 했어요. 결국 권리락 이 전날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올라갔어요. 그래서 쭉쭉쭉 올라가는 거 보이죠? 얘도 1대2 무상증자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이날 이후에 하락이 나오면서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는 것도 눈으로 보시면, 아, 내가 일단은 길게 가져갈 게 아니면 내일 당장 좀 매도를 해볼 필요가 있겠구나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영상 마무리하고 내가 만약에 이 종목을 좀 어떻게 공략할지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010-2729-669로 G2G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돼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영상은 잘 보셨나요? 최근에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는 게 네가 문자를 어떻게 보내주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내역을 하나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보통 문자를 보내드리는 내용들을 좀 보여드리면 제가 실제로 이런 식으로 5월 달에 보내드렸던 문자인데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과 정말 크게 재미를 봤던 종목 바로 카카오페이죠. 제가 5월 27일 날에 여러분한테 8시 45분에 보내드렸던 내용, 카카오페이를 35,000원에서 36,000원 분할로 매수 한번 해보세요 라고 말씀드렸고, 이때 결국에 제가 보통 근거들을 보내드리는데 이 근거들도 보시면 어때요? 정권 교체 기대감, 이때는 이제 대선 전이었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미국 상원 논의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매도할 때까지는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매도도 이렇게 반대로 언제 매도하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문자를 제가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한 번씩 보시면 되겠다. 역시나 제 핸드폰으로 487분한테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하나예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그리고 나중에 이제 우리가 매도를 하는 타이밍을 제가 영상으로 실제로 이렇게 실시간으로 찍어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문자로서 이렇게 좀 대응을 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이렇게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여러분께서 좀 아시고, 이 문자를 여러분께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핸드폰 보이실 거예요. 제 핸드폰 여기 보시면 010-2729-6256으로 여기다가 여러분들께서 그냥 숫자 7만 남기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그리고 가장 핵심은 종목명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하는 종목명, 제가 찍어드린 종목명은 제가 매수 매도 대응 문자도 같이 보내드리니까 제 문자 받으실 분들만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제 구독자 분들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이 문자 서비스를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내용들을 좀 어느 정도 여러분께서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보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일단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그래서 제가 보내드리는 내용들 여러분께서 영상도 참고하시면 좋겠지만 문자도 이렇게 보내주시면 여러분께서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께서도 중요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항상 노력해볼게요. 감사합니다.